안녕하세요 여러분, 셀레나인데요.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린 것 같았던 전천당 팔 권을 소개할 거예요. 히로마사 레이코 글, 자자 그림, 김정화 올김이에요. 이렇게 이 책은, 이 책에서도 이런 총 모양으로 바꿨네요. 이게 왜 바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것을 이렇게 펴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어지는 그림이에요. 이렇게. 책은, 이 책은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은 약간 과자가 음, 잘못됐어요. 예를 들면은 음, 그래서 음, 갖고 싶은 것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과자가 있잖아요. 만약에. 그런데 그 과자가 갖고 싶은 거를 가질 수 없는 과자로 바뀌고 막 그래요. 과자가 음, 여기 과자가 오염되다라고 써져 있는데요. 그 뜻이 제가 말한 뜻과 조금 가, 같은 뜻이에요. 어, 그 말이 과자를 먹고 되게 불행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베니코가 이제 과자를 되돌려 놓으려고 막 서둥지둥 찾아다니는 사이에 요도미를 아시나요? 요도미는 이쪽에 어떤 여자아이가 보일 텐데요. 어, 흰색 피부에 립스틱을 바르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사악한 기운이 느껴지죠. 이 여자애가 요도미인데요. 요도미는 베니코와 라이벌이에요. 그래가지고 음, 베니코가 가게를 비운 사이에 막 가게에 보물을 막 약간 망가뜨리고 그래요. 그래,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목차는 프롤로그 갖고 싶, 갖고 싶구마 이름이 되게 독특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엄마 가면 아누러파이, 한밤중 과자 공방에서 마스크 멜론빵, 톡톡 스피킹걸 인형, 스리슬쩍 사과, 에필로그, 그 다음에 카이도가 추천하는 황당 과자 베스트 또 이거는 마지막에 알려드릴 건데요. 이게 이것은 화장, 화랑당에, 화랑당의 요도미가 여는 과자 가게예요. 그 과자 가게의 베스트 과자 소개해주는 그런 목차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에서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 장면이 약간 무섭기도 하고 재밌기도 했어요. 요도미에 관한 장면인데 이런 장면이었어요. 되게 기억에 남는 그런 장면이었거든요, 저한테는. 이 책, 이 책은 과자가 오염됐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과연 베니코가 과자 오염된 것을 다 처리했을까요? 아니면은 아닐까요? 저는 왠지 처리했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 베, 베니코가 꽤, 음, 과자 영업을 이제 잘하는 사람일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이제 화랑당의 과자 베스트를 알려드릴게요. 이쪽 맨 뒤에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은 일 위가 뭐라고 생각하나요? 아직 이 책 권에는 안 나온 과자예요. 일 위는. 일 위는 악마사탕이에요. 한번 읽어보세요. 악마사탕은 이런 과자예요. 일 위래요, 이게. 못 읽으신 분들은 사서 보시면 되고요. 이 위는 가난뱅이 껌이에요. 이렇게 가난뱅이 신이 깃든 껌이에요, 이 과자는. 삼 위는 찢어 오징어예요. 이거 일 위, 삼 위까지는 아직 전천당에서 안 나온 과자거든요. 그 다음에 음, 이게 사 위가 가로채기 젤리인데요. 이것도 아직 안 나온 그런 과자여서 효능이 진짜 궁금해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셰프 쇼콜라는 여기에 나왔는데요. 나가 몇 권에 나왔는지 저도 잘 생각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여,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왠지 칠 권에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있어요. 셰프 쇼콜라가 칠 권에 나오는 그런 과자예요. 근데 약간 요도미가 파는 그런 과자여서 악에 깃들였어요. 그래서 저는 요도미의 과자를 절대로 사지 않을 거예요. 악은 질색이니깐요. 근데 팔 권에서도 칠 권에서 말한 것처럼 카드가 있어요. 이것은 칠 권 카드 헌티드 아이스크림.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은 팔 권의 카드 두구두구두구두구 카리스마 봉봉입니다. 일 권에 나오는 과자인데요. 이것은 사람들이 당신을 우러러보고 신뢰함으로 아무 노력 없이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봉봉이에요. 맛있을 것 같은데 저한테 필요한 효능은 아니네요. 레어도는 이렇게고 이거는 위험도 이렇게 있어요. 전천당 팔 권 소개를 마쳤는데요. 저는 구 권이 나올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답니다. 자, 그러면은 구 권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